저는
이거. 그 뭐지? 본인들이 그냥 체중만 싣고 척추하듯이 엎드리면 되거든? 엎드리면 된다니까? 근데 자꾸 팔을 쓰려고 하고 용을 쓰려고 그래. 난 왜 그런지 모르겠어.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유를 모르겠는 게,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해야지 본인들이 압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지를 모르겠다고. 자, 여기 경계선 뼈, 경계선 뼈 이렇게 하라고. 경계선도 막 이렇게 막 밀어내지 말고. 왜 밀어내? 그냥 하라는데.
네.
그냥 여기 경계선, 그 다음에 손 대라고.
네.
이해됐어요?
네.
이렇게 하고, 자, 손 일로 와서 여기를 잡아. 그리고 나서 뼈 찾았어.
음,
아, 요거 뼈네. 그지?
음,
네.
그러면 뼈, 뼈, 근육, 뼈, 근육 이거지?
네.
그럼 여기서 봐. 이 상태에서 그냥 이 상태 팔 쭉 펴고, 잡아요. 이 상태 딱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냥 통로라고 했잖아. 이게 변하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 그치?
네.
네,
근데 왜 척추에서 하던 게 갑자기 여기 와서 또 망가지냐고. 막 이러고 있어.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안 되지. 어? 딱 시킨 대로 한 사람들은 잘 돼. 자, 그대로 왔어. 자, 체중. 아, 무릎 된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기대. 끝. 됐어요?
네.
이러니까 자, 봐봐. 체중이 지금 들어가 있지? 압 들어가 있지?
네, 네.
기본적인 압이 이미 들어간 상태에서 내가 팔 봐봐. 팔에 힘이 없으니까 이게 움직임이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미 이러고 있는 사람이 이거 어떻게 움직여?
음,
못 움직여. 안 된다고. 이해됐어요?
음,
네.
자, 봐. 기본적으로 그냥 체중만 탁 얹었지.
네.
근데도 기본 압이 들어가 있지.
네.
이게 이제 선생님들의 압이야. 이 정도가. 선생님들 압에서 센 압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 정도면. 근데도 나는 아직 뭐가 있어? 팔에 힘이 남아있어. 이 뻗을 수 있는 힘이 남아돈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기본 먹고 들어갔지. 내가 어제 그 얘기했죠. 표피에서는 얇지만 안으로 들어갔을 때 되게 넓다고 근육이.
네.
그래서 기본 이렇게 딱 들어가고 나서 이 안은 되게 넓게 느껴져요. 이제 힘을 빼니까 감각도 좋아지고. 됐어?
네.
그럼 여기서 이제 하나, 팔 뻗음이 남아있잖아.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이 모든 걸 하나 여기서 들어가지도 않아 놓고 위치는 없는 법잖아요. 그러면 잡아요. 이제
가까이 가서 찍어야 돼, 가까이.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항상 기본은 한다 그러잖아. 기본. 그지? 다리 요 뼈가 지금 이렇게 놓은 상태에선 뼈가 이쪽에 있어요. 어? 이 뼈가 여기 뼈에 지금 여기가 요 네모 뼈 경골. 그지? 근데 요 뼈 모양을 이렇게 하려니까 내가 몸이 너무 이렇게 가잖아. 맞지?
네.
안 되겠지 이렇게는. 그치?
네.
그러니까 이 뼈 모양을 됐지?
네.
바꿨어 내가. 너 이렇게 돼 있는, 누구나 다 이렇게 있잖아. 그러니까 살짝만 또 이거 이렇게 말고 이렇게까지 말고 요 정도만. 됐어요?
네.
자, 요 정도만. 그러면 여기가 이제 누르는 지점으로 바뀌었네. 90도 각도인 여기가 누르는 지점으로 바뀌었잖아.
네.
맞아?
네.
90도. 90도. 맞아?
네.
이렇게 바꿔놓는 거야. 이해됐죠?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위에는 하지 말고 여기 절반. 맞아?
네.
자, 90도. 어? 됐지? 요거 이렇게 고정이 돼. 됐지?
네.
네.
그 다음에 뭐 많아요? 뭐 하라 그런 거야 내가 이제. 또 여기서 이런 거 하래?
아니요.
아니지. 뭐야?
수직.
그 다음 체중. 자, 이게 일단 기본은 한 거라니까. 일단은 이 자리에 갔으면 선생님들은 뭐부터 해야 되냐면 막 바로 누르려는 생각보다는 자, 체중, 아, 이렇게 해서 체중을 실어야겠구나. 이거부터 1번. 자, 다시. 우리 척추 처음에 그렇게 했잖아.
네.
그랬듯이 똑같이. 자, 아, 이렇게. 아, 체중 이렇게 가게끔 해야겠네. 1번. 이게 되고, 그 다음에 2번은 뭐야, 이제? 그럼 이렇게 기대는데 한번 가서 딛고 나와. 딛고 나와. 우리가 체중을 대는데 딛고 나와. 딛고 나와. 딛고 나와. 그렇게 하면은 선생님들이 연결 동작이 돼요. 근데 이렇게 1번, 2번도 없이 바로 하겠대.
아우.
엉뚱한 거 하고 있어, 이제 그때부터는. 이해돼?
네.
그러니까 뭐 해야 돼?
일단
자, 일단은 1번부터 내 체중이 가는 방향 느끼고, 아, 90도 만들어 놓고, 맞지?
네.
90도 만들어 놓고 그대로 체중. 이렇게 하면 되겠네. 1번. 이거 또 한두 번 해봐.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몸이 벨 때까지. 됐어요?
네.
이러고 나서 그 다음에 1번, 2번을 같이 하는 거지. 1, 2번을. 맞아?
네.
던져, 빼, 던져, 빼, 던져, 빼. 심도 있게 나가는데 어려워하는 부분이 어저께도 내가 잠시 얘기했지만 어디 뭐 이런 포인트들이었단 말이야. 어깨에 딱 그 작은 포인트. 그 다음에 다리에 발목, 그 다음에 전경골근, 방금 오늘 했던 여기 전경골근이라고 그래요. 어? 요 근육, 요 근육, 그 다음에 이제 내일, 아니 월요일 날 이제 우리 이거 발목까지 마무리 할 거거든. 이런 데들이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목, 어? 목 일행선, 그러니까 척추 바로 옆에. 그 다음에 골반, 고관절, 뭐 이런 데들이 어렵죠?
네.
그게 계속 숙제지?
네.
그게 계속 숙제예요, 결국은. 그래서 그 부분이 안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그래도 우리 그 한 고비를 넘어가고 있는 거야, 지금. 어깨를 제대로 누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아, 맞다. 월요일날 꼭 나한테 얘기하세요. 엘보까지 나가야 돼. 엘보까지. 우리 엘보 안 나갔거든. 근데 엘보는 쉬워요. 어깨에 비하면 상당히 쉬워. 침착하게만 하면. 근데 침착하게 안 하니까 맨날 틀린 거야. 응? 침착하게 내가 알려준 대로. 어깨도 봐봐. 선생님들이 했을 때 내가 알려준 대로만 경계선 제대로 잡고 제대로 하면 누구나 다 뼈의 위치에 손이 가 있고 그 다음에 제대로 잡기가 쉬워진단 말이야. 그쵸?
네.
근데 뭐가 급한지 그걸 건성건성 해버려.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자, 마사지를 정말 나중에 잘한다는 건 결국은 정확하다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테크닉이 화려함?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테크닉은 그냥 테크닉일 뿐이에요. 어? 결국 마사지는 모지 쓸 거고 수근 쓸 거고 척부 쓸 거거든? 근데 그거를 가장 그 근육을 제대로 이해하고 정확하게 그 근육을 누르는 사람이 제일 잘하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거고. 이해되셨죠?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습관을 가질 때 자꾸 정확하게 천천히 하더라도 정확하게 하려고 하세요. 누가 뒤에서 저기 쫓아오지 않아. 천천히 해도 돼. 이해되셨어요?
네.
네. 너무 급해. 아직도 급해 내가 보기엔. 그냥 막 가서 누르느라고 그러고 막. 그렇게 하면 안 돼. 아셨죠?
네.
그렇게 해서 수근으로 그러니까 그 부분까지 해서 다음 주에 거의 대부분 다 수근을 끝낼 예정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거의 3분의 1 넘어온 거야. 3분의 1. 그 다음에 명절 지나고 이제 첩부 시작할 거야. 첩부.
여기 척부. 이제 이것까지 하면 자, 2부 끝나는 거야. 2부. 어? 척부로 이제 여러 가지 부위, 척추 부위, 뭐 골반, 뭐 대퇴부, 뭐 어깨 견갑골 있는데 할 때 되게 많아. 척부도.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그게 이제 나갈 거야. 근데 이 하나하나들이 나중에 선생님들이 그 통합적으로 목 어깨 풀 때의 테크닉이에요. 지금 하는 게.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꼭 복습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야 돼. 얘가 나하고 나가는 것들을 지금 나 척부 나가고 있으니까 척부만 하고 수근을 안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러면 또 다시 시작이에요. 여기 경험자들 있잖아. 어디 있어? 여기 경험자들, 여기 경험자. 또 한 명 어디 갔어? 저기 숨어 있네. 여기 있잖아. 경험자들. 자, 척부 나가 그러면 척부만 하고 있어. 앞에 수근 나갔는데 수근은 연습 안 하고. 이러면 다시 이제 본편에 들어와서 자, 모지 하는 것까지 한 다음에 자, 목 어깨 우리 테크닉 이제 딱 한 번에 하루면 끝낼 수 있어요. 목 어깨를. 왜? 다 이미 했던 거야. 수근 쓰는 걸로, 이 수근 쓰는 거, 척부 쓰는 거, 모지 쓰는 거에서 이미 다 한 건데 순서만 정해준 거야, 내가. 이해가 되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목 어깨, 그 다음에 등서부터 골반, 대퇴부, 그러면 엎드려가 끝나요. 3일이면 끝나. 오히려 그거는 순서만 잡아주면 되니까. 이해가 되죠?
네.
그리고 옆에 이틀이면 끝나. 이런 것들은 빨라. 근데 구분으로 지금처럼 하는 거, 그러니까 깊게 갈키는 요 부분들, 요걸 계속 해야 돼. 그래서 이해되셨어요?
네.
그러니까 척부 나갔다고 척부만 연습하지 말고 앞에 거 다 하는 거야.
네.
네, 다시 한번 당부 드려요.
네.
아셨죠?